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법정 구속되면서 전 세계가 한국의 경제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각국 언론 매체의 반응 살펴봅니다. 이재용 부회장을 구속시킨 문재인 정부의 독재국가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판단은 사법부가 했지만 문재인의 압박이 있었을 것이란 분석이 팽배합니다. 문재인이 기자회견에서 말한 입양아 취소 변경 발언에 사이코패스를 넘어선 소시오패스가 아니냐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입양 부모들은 문재인에게 사과를 요구했고 국민들은 저런 정신병자가 나라 운영을 제대로 할 수 있겠느냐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내정한 박범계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과거 자신의 차량을 7차례나 압류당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가 어제 박범계는 논란의 종합 세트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세트 박스가 미어 터지게 생겼습니다. 나라가 미쳐 돌아간다는 말로 이번 뉴스의 시작을 꾸미는 게 가장 적합할 듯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징역형 확정에 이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도 파기환송심에서 징역형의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국정농단을 대체 얼마나 했다는 것인지 저는 아직도 납득이 가지 않지만 문재인처럼 입양가족을 대놓고 농단한 것에 비할 바는 아니겠죠. 벌금형이나 집행유예도 있을 텐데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꼭 구속을 해야 하는 이유, 아마도 문재인 정부 입장에선 꼭 구속을 고집해야 하는 이유가 분명 존재했을 겁니다. 문재인 정부의 진짜 저희가 무엇인지 강혜국 기자가 분석해봤습니다.
서울고법 형사 1부 정준영, 송영승, 강상욱 부장판사는 18일 뇌물공여 등 혐의로 기소된 이재용 부회장에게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던 이 부회장은 이날 영장이 발부돼 법정에서 바로 구속됐습니다. 재판부는 이재용 부회장이 박근혜 대통령과 최서원 씨 측의 삼성그룹 경영권 승계 등을 도와달라는 청탁과 함께 회사 돈으로 뇌물 86억 8천만 원을 건넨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이는 2019년 10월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파기환송 판결의 취지를 따른 것입니다. 특히 재판부는 삼성 준법감시위원회 활동에 대해 실효성 기준을 충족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이 사건에서 양형 조건에 참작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는 결론에 이르렀다고 설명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사실상 이 부회장도 사면 밖에는 석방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어제 문재인 기자회견에서 보셨다시피 문재인은 박근혜 대통령은 물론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된 사안들은 엄청난 국정농단이라고 생각하며 단단히 벼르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죠.
눈 아래서 레이저가 나올 정도로 도끼를 품고 있는 듯한 문재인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재판부가 이 부회장을 구속시킨 데에는 이재용 부회장의 상속세를 한방에 조기 납부하라는 압박이 아니냐는 해석도 뒤따릅니다. 재계와 국세청 금융투자업계 등에 따르면 고 이건희 전 회장의 주식가치에 따른 상속세는 11조 원이 넘습니다. 이 엄청난 상속세를 문재인 입장에선 문재인 임기 중 다 받아쳐먹고 싶어 한다는 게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재용 회장 구속의 이유입니다. 한편 이 부회장이 실형을 받으면서 삼성그룹 주가 대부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18일 오후 2시 27분 삼성전자 주가는 전일 대비 3.18% 하락한 85,200원에 거래됐습니다. 주식 거래하시는 분들 화가 단단히 나셨을 것 같은데 대체 이 정부는 나라를 얼마나 더 말아드시고 또 적을 얼마나 더 만들려고 이러는 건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문재인의 말로가 더욱 궁금해질 뿐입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 강혜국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재차 구속되면서 국내 재계는 물론 외신들도 삼성의 총수 부재에 따른 경영 차질이 불가피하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전쟁이 한창인데 장수가 사라진 셈이 된 거죠. 진짜 없어져야 할 사람은 따로 있는데 정상적인 사람, 나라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만 오히려 갇히는 형국입니다. 세계 각국 매체에서 들려온 이 부회장 구속에 대한 반응은 김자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먼저 블룸버그 통신은 이 부회장에 대한 실형 선고 소식을 전하면서 코로나가 미중 관계를 보다 험악하게 만들고 글로벌 경쟁이 격화하는 가운데 세계 최대 메모리 반도체, 스마트폰 소비자 가전 회사의 최상층의 공백을 만든 선고 결과라고 평했습니다. 이어 삼성의 통상적인 사업은 다수의 관리자들이 운영하지만 이 부회장의 부재로 인해 대규모 투자나 전략적, 장기적 움직임은 지연되거나 복잡해지게 된다면서 이 부회장이 지난해 석방된 후 자주 정부 관련 행사와 공공행사에 참여하는 등 적극적인 역할을 해온 점을 언급했습니다. 로이터 통신도 이 회장의 법정 구속에 대해 삼성전자에 대한 이 부회장의 리더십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경쟁업체들을 추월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주요 의사결정에서 이 부회장은 배제될 것이라며 지난해 10월 사망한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상속 과정도 감독하지 못하게 됐다고 내다봤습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도 삼성은 다시 톱 부재라는 비상사태에 직면했다면서 이 부회장은 사실상 삼성전자의 경영 톱이 될 예정이었지만 재수감되면서 한국 최대 기업의 경영자가 정해지지 않는 상황이 이어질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국내 경제단체들도 잇따라 이재용 부회장의 재수감에 대해 안타깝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닥친 경제위기 극복을 이끌어야 할 대표 기업의 수장이 사라지며 큰 혼란이 우려된다는 반응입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는 18일 논평을 내고 이재용 부회장은 코로나발 경제위기 속에서 과감한 투자와 일자리 창출을 진두지휘하며 한국 경제를 지탱하는 데 일조해왔는데 구속 판결이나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이 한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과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위상 등을 고려할 때 이번 판결로 인한 삼성의 경영활동 위축은 개별 기업을 넘어 한국 경제 전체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된다는 반응입니다. 전경련은 장기간의 리더십 부재는 신사업 진출과 빠른 의사결정을 지연시켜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지게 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 역시 논평을 통해 이 부회장의 법정 구속으로 삼성그룹의 경영 공백이 현실화된 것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경총은 최근 코로나에 따른 경제적 타격, 세계 각국의 자국 산업 보호 중심의 경제정책 가속화 등으로 경제적 불확실성이 그 어느 때보다 큰 상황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의 경영 공백으로 중대한 사업 결정과 투자가 지연됨에 따라 경제 산업 전반에도 악영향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경상 대한상의 경제조사본부장은 한국 경제가 코로나에 따른 산업 패러다임 급변에 대응해야 하는 상황에서 삼성이 대표 기업으로서 신산업을 선점하는 데 주도적 역할을 해야 하는데 이 부회장의 부재로 위축될 것 같아 우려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는 이 부회장에 대한 법원의 실형 선고 및 법정 구속 판결이 삼성의 경영 차질과 글로벌 시장에서의 삼성의 신인도에 나쁜 영향을 미칠까 우려된다면서 이번 판결로 인한 경제계 영향이 최소화되도록 정부가 많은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 김자유입니다.
이재용 부회장 부재에 대한민국 경제가 입을 타격을 우려하는 목소리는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대단했습니다. 특히 삼성을 차라리 해외로 이전하라는 의견을 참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오죽하면 나의 나라 버리고 다른 나라 가서 기업을 운영하라는 말이 나올까요? 이재용 부회장 선고 직후엔 청와대 청원도 등장했습니다. 어떤 내용의 청원이었을까요? 강추천 기자가 청원 내용과 함께 네티즌들 반응을 전합니다.
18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3.1절 특별 사면을 요구합니다라는 내용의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청원인은 국정농단 사건에 대한 잘못된 부분은 바로잡아야 하지만 삼성이 우리 경제에서 차지하는 역할과 무게를 고려해야 한다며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나라 경제 생태계의 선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 부회장이 충분히 오너십을 발휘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청원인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 범국가적인 경제난을 이겨내고 세계적인 기업으로 나아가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도록 3.1절 특별 사면을 간절히 요청한다고 했습니다. 문재인이 공짜로 이 부회장을 풀어줄 위인은 아니어서 3.1절 특별 사면은 삼성이 문재인 정부의 입맛을 얼마나 잘 맞춰주느냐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한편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 소식을 알리는 인터넷 기사에 달린 댓글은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는 댓글로 도배가 되다시피 했습니다. 이 부회장 구속 소식을 접한 네이버 사용자는 이 무능한 정부는 자기들 때문에 망해가는 나라가 삼성 덕분에 유지된다는 사실을 모른다며 열심히 기업하는 사람들은 적폐 취급하는 나라다. 그냥 해외로 회사를 옮겨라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네이버 사용자는 삼성은 한국에서 이런 꼴 당하며 있을 이유가 있냐. 한국은 독재 국가여서 대기업이 살아남기 힘들다고 꼬집었고, 또 다른 네티즌은 어차피 한국에서 고용 창출, 세금 납부에도 욕먹는데 주주들을 위해 미국으로 본사 이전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기업의 적극적인 신사업 발굴이 절실한 시점에 이 부회장 구속은 삼성그룹의 성장을 저해하고 나아가 우리 경제 발전에도 걸림돌이 될 것이라는 비판도 잇따랐습니다. Y로 시작하는 아이디의 네티즌은 몇십 조의 큰 금액을 움직여 신성장 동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룹 총수가 필요하다며 전 세계가 성장에 미쳐있다. 한가하게 하던 것만 하면 뒤처질 수밖에 없는 시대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외국 나가서 살아봐라. 코리아는 몰라도 삼성은 안다며 중국 기업들이 치고 올라오는 마당에 총수를 감옥살이 시켜서 국제망신을 시켜야 하나, 김정은이 시켰냐? 라고 날선 비판을 가했습니다. 지금 이 뉴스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추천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라는 뉴스데일리베스트 강추천입니다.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 계시다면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문재인이 아동학대 해법으로 입양을 취소하거나 입양 아동을 바꾸는 대책도 필요하다는 엽기적인 발언을 하면서 문재인은 역시 평범한 사람은 아니구나라는 걸 본인이 본인 스스로 증명해줬습니다. 문재인이 보통 사람들과는 좀 다르다는 걸 진작에 알고 있었지만 어제의 발언은 역대 최고로 충격적이어서 제가 쇼크로 들어눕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발상을 가진 인간이 어떻게 청와대에 거주하게 된 건지 정말 경악스러울 뿐인데 저보다도 더 충격적인 건 입양한 아이들을 사랑으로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 부모들이겠죠. 입양 부모들 사이에선 입양은 쇼핑이 아니다라는 반발이 터져나왔고 입양 부모에게 사과해야 한다는 청와대 청원도 올라왔습니다. 보도에 강혜국 기자입니다.
문재인은 18일 기자회견에서 정인이 사건 재발 방지책에 관한 질문을 받고 초기에는 입양 가정을 방문해 아이가 잘 적응해 있는지, 입양 부모의 경우 마음이 변할 수 있어 일정 기간 안에는 입양을 취소한다든지, 여전히 입양하고자 하는 마음은 강하지만 아이랑 맞지 않을 경우 바꾼다든지, 입양 자체는 위축하지 않고 활성화하면서 입양아를 구할 수 있는 대책이 필요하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의 이 같은 발언 이후 입양 부모들의 네트워크에서는 입양을 놓고 취소나 아동 변경 등의 단어가 나온 것에 충격을 받았다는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한 입양 부모는 기자회견 직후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입양을 기다리는 아이들과 입양 부모에게 사과하셔야 합니다라는 제목의 청원글을 올렸습니다. 청원인은 입양은 아이를 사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품하거나 환불하는 쇼핑이 아니다라며 입양 아이의 평생을 내가 책임지겠다는 결심이 섰을 때 양부모들은 큰 사랑과 두려움을 가득 안고 아이를 입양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만약 대통령님이 이런 말을 하기 전에 보건복지부와 같은 관련 부처와 이야기를 해본 것이라면 앞으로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미래가 정말 암담하다고 토로했습니다. 입양 현장에선 2012년 입양특례법 시행 이후 국내 입양아동 수가 감소하고 있는데 소시오패스 같은 문재인은 마음만 먹으면 다른 가족에게 보낼 수 있는 것처럼 언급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김지영 전국입양가족연대 국장은 대통령의 발언 이후 입양 부모들이 있는 대화방에 불만을 토로하는 글이 쏟아졌다며 입양은 신성한 가족이 되는 결정으로 부모들이 진중하게 결정하고 있다. 쇼핑처럼 취소하고 교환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녀 2명을 입양해 키우고 있는 김미애 국민의힘당 의원도 문 대통령의 입양하기에 대한 인식에 분노한다며 입양아동이 시장에서 파는 인형도 아니고 개나 고양이도 아니다. 개와 고양이에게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대통령이라는 분의 인식이 이렇다니 인간 존엄성이라고는 없는 분 같다며 이런 분이 인권 변호사였다니 믿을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 강혜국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다 전해드렸습니다. 계속되는 추위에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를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